많은 스쿼드 대여 부탁해. 구독 감사합니다. PSV 스쿼드 시작. ST 자리 클라위베르트, RAM 자리 랑, LAM 자리 베르바인, CAM 자리 그체, RDM 자리 보스카글리, LDM 자리 상가레, 알씨비 자리 둠프리스, 엘씨비 자리 플라밍고, RB 자리 테제, LB 자리 주니어르, GK 자리 드럼말. 완성. 양발의 피지컬 좋고 마무리 좋음. 체감 좋고 가격 착해서 괜찮음. 약발 때문에 싫으면 CH 시즌 비즐리 사용해도 좋음. 능력치 진짜 잘 나옴 크크. 중거리 야무지고 한 자리 넣으면 진짜 좋음. 피지컬 좋고 뒤에서 든든함. 발 빠르고 수비력 진짜 좋음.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음. 더 좋은 자원이 없어서 아쉬움. 크로스 좋고 무난함. 키 크고 능력치 괜찮음.